아멘. 창세기 사십육 장 말씀입니다. 아, 야곱에 속한 모든 가족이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 일은 음, 왜 애굽으로 꼭 내려갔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사실은 생깁니다. 어, 물론 에, 출애굽 사건이 우리들의 어떤 구원하고 이제 연결되는 그런 사건으로 어, 사건이 되지만, 그러나 어, 그렇게 설명한다고 어, 꼭 내려갔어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생기는데, 그런 질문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좀 더 한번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갔느냐? 내려갈 때가 또 중요하죠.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야곱이 어, 그 풍년과 흉년의 때, 그 다음에 야곱이 그 요셉을 잃었을 때, 이때 난 저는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야곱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그러니까 야곱에게 하나님이 여러 번 나타나셔요. 그 베델에서 나타나시고요. 그 다음에 얼룩무늬 뭐 이거 할 때 꿈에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제 라반에게 나타나셨다고 얘기하지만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보호해 주시고, 또 얍복강가에서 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속의 땅에 온 후에도 디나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야곱의 생애 속에 하나님이 여러 번 나타나셨는데 요셉 때에 나타나셨을까?
요셉이 잃었을 때 야, 걱정하지 마라. 요셉 안 죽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을까? 그, 그 얘기하고 하나는, 또 하나는 이 흉년, 풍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을까? 근데 에, 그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이 안 나타나셨다. 에, 그럼 우리들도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아, 야, 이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보다라고 느껴지는 것이 있고요. 어떤 것은 아무리 해도 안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있는 거예요. 아마도 에, 전체적인 야곱의 반응을 보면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으셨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죽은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이 흉년 때는 곧 양식이 떨어진 것을 보면 풍년 때 저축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인도가 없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보겠습니다. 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면서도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 두려웠느냐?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어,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지금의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잖아요. 그리고 아버지 이삭은 한 번도 그 땅을 떠나본 적이 없고요. 에, 그렇게 에, 그런 땅이었고, 자기도 지금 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갔다가 어렵사리 약속의 땅에 왔는데 다시 약속의 땅을 떠나면, 그리고 온 가족이 떠나면 이 약속의 땅은 어떻게 됩니까? 그런 생각이 야곱에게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라. 내가 함께 내려가겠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풍년과 흉년을 통해서 일하셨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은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루벤과 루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몬의 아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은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둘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요. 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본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헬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 이스위와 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와 또 브라하의 아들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의 딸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어, 베냐민의 아들 곧 베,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붐빔과 훔빔과 야윗이며 아윗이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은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이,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질문을 하나 해야 돼요. 왜 애굽에 내려갔느냐?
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부르시고 에, 그, 그 민족을 선택하셔서 그 후손을 민족으로 만들고 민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야 된다고요. 근데 어, 이삭이 결혼을 할 때 그리고 이스마엘의 결혼을 할 때 이렇게 보면 어, 어느 족속에 속한 여인이냐 이것이 아주 중요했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의 열두 명 그 중에 한 명 그, 어, 요셉은 애굽에 내려가서 그렇게 결혼했다고 해요. 그러면 이 열한 명의 형제들이 결혼을 할 때 누구와 결혼했을까요? 그 아내들 이름이 지금 여기에 보면 누구로부터 났다는 얘기가 없잖아요. 다만 한 명이 나와요. 유다가 나와요. 그렇죠? 그런데 그, 그들이 결혼했을 때 그 결혼 대상자들이 누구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안 나오니까 누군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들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그러면 이들이 만나서 결혼한 여인들이 아마도 다양했을 가능성이 크죠. 이 족속의 여인하고도 결혼했고, 물론 이게 지금 약속의 땅에 있었을 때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 땅에 있는 여인들을 만나서 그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 지금 이스라엘이 야곱에 속한 열한 명의 열두 명의 아들이 각자 다르게 다르게 여인들을 만나서 한 민족을 이룬다? 이게 흩어져서 살아야 되니까요. 떨어져서 사는데 그것이 사실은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들을 한 민족, 하나의 생각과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존재하는 그러한 민족으로 만들려면 특별한 조건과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그 조건과 방법이 나와요. 이제 그 다음에 보세요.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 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며 이스라엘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을 목축하는 자유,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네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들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이제 야곱의 이 아들들, 이 후손들은 고센이라는 곳에서 함께 모이고 모여서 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애굽 사람들과 접촉은 차단되는 거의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들은 이들만의 문화와 이들만의 삶이 가능한 그러한 여건이 지금 마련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요셉이 죽고 새 왕이 와서 이들을 종으로 삼아요. 음, 아마도 <clears throat> 이들이 종으로 살지 않고 고센 땅에서 이렇게 살았다 그러면 세월이 더 흐른 후에는 아마도 이들이 서로 각자의 살 곳으로 갔을 가능성도 상당수 있습니다. 그런데 변해서 이제 다시 이들을 종으로 삼아서 이제 건축하는 일을 하게 할 때 이들을 다 시켜서 건축하게 해요. 그래서 이들이 다시 흩어지지 않고 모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고통을 겪으면서 이들이 이제 편안했을 때 하나님을 얼마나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편, 이들이 고통을 겪으면서 그들을 부르셨고 지금까지 인도했던 하나님에 대한 부르짖음이 이제 생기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애굽이 생긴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야곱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이야기하셨고, 이삭도 그 땅에 살게 하셨고, 또 야곱도 어렵사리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베델로 올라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는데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요. 그 애굽으로 왜 내려가느냐?
뭐 하나님께서 나중에 출애굽이라는 것을 계획하셨을 수 있지만 어, 야곱의 아들들이 각자 자기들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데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여인들하고 결혼을 해서 아마도 같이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아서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살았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가족은 거룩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가 되어서 민족을 이루기보다는 각 족속으로 그냥 살아갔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들이 한 가족으로서 한 민족으로서 성장해야 된다. 그러면 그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들의 땅이었고, 그 땅만 필요하느냐? 아니죠. 그곳에서 섞이지 않는 어떤 문화적인 특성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 고센 땅, 애굽의 고센 땅은 적기였다. 그래서 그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렇게 인도하시면서 야곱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지만 너는 다시 이 땅에 와서 묻힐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곧 뭐냐면 너희의 후손들이 거하야 할 땅은 애굽이 아니고 약속의 땅이다. 그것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애굽이라고 하는 큰 나라, 그리고 이 고센 땅이라고 하는 특별한 그런 어떤 지역, 이곳에서 이 열두 명의 그 형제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어떤 소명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들이 겪어야 되고, 그러면서 한 민족으로 탄생하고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존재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어, 우리들이 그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과 함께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곳에 섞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럴 때 이들에게 특별한 환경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듯이 우리들을 잘 하나님 안에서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환경, 그런 여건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가끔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나게 하기 위하여서. 그러나 그것은 어려운 곳으로 우리를 이렇게 그 어렵게 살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야곱이 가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리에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은 복된 길로 가고 있음을 우리가 의심 없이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걸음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된 존재로 세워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실망과 좌절을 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족할 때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